본문에는 수넴 여인이 등장해요. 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존중합니다. 그리고 그 존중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상을 받습니다. 과연 그녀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을 존중했을까요? 그녀는 또 그녀의 남편은 엘리사를 평범한 사람으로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낸 사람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원리입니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의 가치를 알아보았고 그 가치를 인정했습니다. 여러분, 존중, 존중은요, 그 가치를 알아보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수넴 여인과 그의 남편은 두 번째 존중의 원리를 보여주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마음으로 엘리사를 존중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의 힘이 되어 주었어요. 그 내용이 십 절 십일 절에 나와요. 우리가 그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일부러 누구를 위하여요? 엘리사를 위해 집을 만든 거예요. 어떤 목적을 갖고 엘리사를 섬긴 게 아니에요. 순수하게 힘을 주고 싶었던 거예요. 이걸 뭐라 그래요? 존중이에요. 존중은요, 마음으로 존경하고 실질적으로 힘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수넴 여인과 그의 남편이 엘리사를 섬긴 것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여기서 존중의 세 번째 원리가 등장해요. 존중은요, 섬기는 양이 채워질 때 역사가 일어나요. 한두 번 존중받았을 때가 아니었어요. 지속적으로 존중할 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이들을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 볼까요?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낳았더라.
할렐루야. 그녀의 필요한 부분은 자녀였고 하나님은 그 부분을 해결하여 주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을 존중할 때 하나님은 그 가정에 필요한 부분을, 막힌 부분을, 필요한 것을 해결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아들이 어떻게 됩니까? 병이 들어서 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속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존 비비어 목사는 말합니다. 그분이 보내시는 사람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가 바로 그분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요, 또한 하나님 아버지를 대하는 자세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셀리더를 대하는 자세, 여러분이 교사를 대하는 자세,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역자를 대하는 자세, 목회자를 대하는 자세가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존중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힘이 되어야 합니다. 존중의 원리대로 얘기한다면, 지금 말한다면 하나님은 존중하는 사람에게 필요를 채우시고 그 필요한 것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기근중에서도 보호하시고 잃어버린 걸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존중하셔야죠. 하나님의 사람을 존중하셔야죠. 그럴 때 형통의 길이 여러분 앞에 열릴 줄 믿습니다.